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헤데라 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볼 예정인데요. 헤데라 코인이 자, 팔월 십사일경 대량의 매수세가 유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헤데라 코인이 페드나우에 이제 투자한 회사가 페드나우 리스트에 등록이 되고 그 수급 들어온 캔들의 눌림까지 뺐다가 시세 나오고 다시 이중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어요. 지금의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돈이 유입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릴 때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헤데라 코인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오늘 이야기 드릴 밑으로의 주요 지지선과 추가 매수하기 좋은 저점 매수 타점 잘 체크하시고 반등 구간에서의 목표가 잘 체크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요즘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냐면, 네, 돌파 자리에서의 단기 시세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에서 반등 나오는 자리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을 선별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팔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사십육 분에 오늘의 코인으로 추천드렸던 캐리 프로토콜의 차트 잠깐 보도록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오 점 이 원의 바닥에서 이제 미리 이제 선점을 진행을 했고요. 자, 과대낙폭 구간이라고 저는 이제 판단을 했습니다. 과거에 돈이 강하게 들어왔다. 거래량이 강하게 터졌다. 근데 그 가격까지 눌림목까지 저점을 다져 나가고 있는 모습에 제가 미리 매수를 권고드렸고, 그리고 오 점 이 원 매수가 대비 오 점 칠 원 목표가 초과 달성하면서 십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상의 투자 수익을 하루 만에 네, 또 챙겨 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어, 오천만 원을 투자를 했다면 십 퍼센트면은 오백만 원 수익이고요. 이천만 원 투자했다면 십 퍼센트면 하루 만에 또 이백만 원 수익이니까, 어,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이런 타점들 선별해서 네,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팔월 이십삼일 수요일에는 하이파이 코인, 제가 네, 수요일 밤 열한 시경 하이파이 코인을 오백십 원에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요. 팔월 이십삼일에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파이 코인의 차트를 보면은 팔월 이십삼일 자, 밤에 추천을 드렸어요. 자, 요, 요 자리에서 자, 요 구간에서 이제 추천을 드렸고, 자, 과거에 돈 들어왔다. 근데 그 돈 들어온 시세를 낙폭을 확대하고 다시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고, 또 하루 만에 하루 이틀 만에 십 퍼센트, 그리고 더 나아가서 육백육십 원까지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삼천만 원 투자했다면 삼, 뭐 삼십 퍼센트 수익이면 구백만 원 정도의 일당을 또 챙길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거래량 없는 자리에서 거래량 없이 바닥을 그냥 이렇게 조정받는 구간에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 끌어올리는 과정에서의 타점을 잡아서 단기 시세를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의 코인 추천 타점들 선별해서 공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 대한민국 일 등을 의미하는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네, 오늘의 코인 추천 종목을 문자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파이 코인 전에는 제가 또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냐면요. 또 엘프 코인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팔월 이십일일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엘프 코인 삼백팔십 원에 공략을 했고요. 자, 차트 보면서 한 번 더 복귀를 해보면은, 자, 엘프코인 팔월 이십일일 어디서? 이 눌림목에서 과거의 시세를 반납하고 이중바닥에서 W자 반등을 예상하면서 접근을 했고 하루 만에 또다시 플러스 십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점을 높여나가는 우상향 추세 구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매물대를 돌파하는 돌파 자리에서의 추가 상승 혹은 빠졌다 반등할 때 재공략 타점에 대한 내용들도 계속해서 선별해서 공략해드릴 예정이니까요. 하루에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꾸준하게 단타 수익 챙기면서 한 달에 월 최소 천에서 삼천 이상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개별 보유 중인 코인들에 대한 상담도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문자 남기셔서 쳐낼 종목은 쳐내고 교체할 종목들은 교체해서 계좌 복구 빠르게 계좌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헤데라 코인의 과거 이제 돈이 들어온 캔들의 저점 라인이 약 칠십육 원 가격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만들어진 저점 가격대가 대략 칠십사 원 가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노선 여기서 돈 들어오고 눌림목 가격이 대략 칠십 원 정도 가격이 되니까 칠십이 원 정도의 가격이 되니까요. 자, 현재 자리에서는 매수 가격 칠십사 원에서 칠십육 원 가격에서 네, 저점 매수를 진행한다.
그리고 밑으로 칠십이 원을 손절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십이 원 가격을 손절 잡고 칠십이에서 칠십사 원 가격 저점 매수로 접근한다. 그리고 이제 기술적 반등이 들어왔을 때 과거 장기 평라인 때에 우리 변곡이 과거에는 V자 반등이 나왔던 지지 가격이고요. 지지받았던 자리인데 여기를 깨면서 저항받는 자리니까 올라갔을 때 단기 목표가는 과거 저항받고 차익 떨어진 가격 약 삼십일 원, 팔십일 원 가격을 일 차 목표가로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팔십일 원 매물대를 돌파했다. 그러면 이제 거래량 얼마나 강하게 이 매물대를 뚫어내는지에 따라서 목표가가 달라지겠습니다만은, 자, 거래량 수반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했을 때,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팔십일 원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저항대를 고려해보면은 팔십일 원을 돌파했을 때 추가 목표가 이 차 팔십오 원 가격 설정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는 여러분들이 팔십사에서 팔십육 원 가격에서는 미친 듯이 저점 매수 진행하고 칠십이 원 안 깨고 반등하면 단기 목표가 팔십일 원 가격, 그리고 팔십일 원을 뚫어냈다. 그러면 추가 상방 어디까지? 팔십오 원까지 일 차, 이 차 목표가 대응하시면서 수익 실현 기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팔십오 원 구간을 돌파했다면 그 위로 추가 시세는 네, 제가 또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헤데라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헤데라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들 계속해서 업데이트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익코인처럼 팔월 십구일 우리 수익코인으로 이제 수익을 챙긴 것처럼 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 좀 꾸준하게 좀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을 계속해서 제가 선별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제 문자로도 추천을 드리고 있지만 어, 조금 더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좀 폭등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정보는 제가 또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팔월 십구일 수익코인이 육백팔십육 원에 이제 제가 공략하는 걸 공고 드렸었는데, 자, 요 자리에서 이제 추천을 드렸고 하루 만에 또다시 단타 수익 실현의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에서는 또다시 저점 매수해서 수익 챙기고, 빠지면 또 저점 매수 통해서 또 수익 챙기는 이런 전략들을 계속해서 좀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시고, 자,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단타 수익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대응 전략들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슈들, 그리고 경제 이슈들, 주요 호재와 일정들 정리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까지 실시간으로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암호화폐로 여러분들 큰 인생 역전에 부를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 이백사십 일 정도, 팔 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으니 팔 개월 동안 단타 대응하고 매집해 나갈 코인들은 바닥에서부터 천천히 매집해 나가시기 바라겠고, 시간을 팔 개월 동안 기다리는 동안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단타 종목들 추천드리는 종목들 같이 매매하셔서 하루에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꾸준하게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면서 계좌 승진 기회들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네, 암호화폐로 월 최소 천에서 삼천 이상 투자 수익 만들어 드릴 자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물려있는 종목들 탈출하시고 수익 많이 많이 계좌 승진 이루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